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연대기적으로 살펴보면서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 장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칠십 인을 따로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기뻐해야 할 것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것은 하늘에 우리 이름이 기록된 것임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에 기록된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이 유대인의 첫 명절인 유월절에 갈릴리 지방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한 것이라면 요한복음 칠 장은 유대인의 마지막 명절인 초막절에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초막절 기간을 보내시던 중 앞으로 찾아올 마지막 유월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습니다. 따라서 죽으실 때가 점점 가까워져 가는 것을 아시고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여러 곳을 다니셨는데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따르기도 하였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싶어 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서도 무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 그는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당신은 귀신이 들렸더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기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초막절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유대인들은 당시의 관습에 따라 초막절의 첫 칠 일 동안 매일 실로암에 있는 물을 길러다가 제단에 붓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하는 동안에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와 사람들이 마실 수 있었던 사건을 기념하면서 메시아 시대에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새롭게 될 것을 기대하는 의미에서 붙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초막절의 마지막 날인 팔 일째 되는 날에는 그 의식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 의식들을 행하면서도 그 깊은 의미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인 만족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그들이 이제 명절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시면서 사람들을 영적 만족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그 당시 자주 주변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사례로 드시면서 깊은 진리를 비유적으로 설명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목이 말라본 기억이 있습니까? 물을 먹지 않으면 정말 죽을 것 같아서 마실 물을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고 다녀본 기억이 있으시나요? 제가 군에 입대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훈련소 생활을 마치고 주특기를 받아서 후반기 교육을 가게 되었습니다. 후반기 교육을 육 주 동안 받았는데 그 기간이 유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의 기간이었습니다. 굉장히 더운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물을 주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견딜만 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목마름이 더욱 커져갔습니다. 물을 먹지 못하면서 훈련을 받다 보니 마실 수 있는 물이 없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리저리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비가 내렸는데 지붕을 타고 내려오는 빗물을 손으로 받아서 마시기도 했습니다. 또한 콘크리트 바닥을 흘러가다가 물이 고인 그 고인 물이 어찌나 깨끗하게 보이던지요. 그 물을 손바닥으로 조심히 떠서 마시면서 목마름을 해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목마른 사람은 물을 찾게 되어 있는 것처럼 영적으로 목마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게 와서 마시라고 초청하신 것입니다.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사실은 목이 마르지 않으면 물을 찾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의미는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을 찾을 필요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필요한 목마른 사람일까요? 여기에서 목마른, 목마른 자는 영적인 필요를 의미합니다. 사람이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기 전에는 구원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잃어버린 죄인이라는 것을 알기 전에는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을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이 그 위험으로부터 빠져나오기 위해 살려달라고 외치는 것처럼 죄로 인하여 지옥에 갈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영적으로 목마른 영혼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게로 오라고 부르셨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어떤 것도 안 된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와 마시는 것은 곧 그분을 믿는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그들의 영적인 목마름을 채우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십팔 절에 기록된 배의 의미는 문자적으로는 인체 내의 빈 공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인간의 내면을 가리키기 위해 비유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다른 사람들을 위한 생수의 강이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성령님이 내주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성령님을 혼자만 가지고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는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평생 경험하지 못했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기쁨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도 줄어들거나 없어지지 않는, 오히려 더 풍성해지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소망이 없고 죄의 형벌의 두려움에 떨고 있던 삶에서 영원한 안식의 삶, 주님으로 인한 평안을 누리는 삶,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삶으로 인생이 역전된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로또 복권에 당첨되면 인생이 역전된다고 말을 하지만 진정한 인생 역전은 유한한 이 땅에서의 인생 역전이 아니라 영원한 삶에서의 인생 역전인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에서의 삶에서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으로 옮겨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인생 역전입니다. 아버지를 떠났던 삶에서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온 탕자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돌아오는 것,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 생명보다 소중한 것이 없듯이 영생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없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영벌을 받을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었는데 이 놀라운 사실을 어찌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능력이 흘러넘쳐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죄인된 삶을 청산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통해서 성령님의 능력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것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채워지지 않는 영적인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사람은 그 목마름은 채워줄 수 없습니다. 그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목마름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일이공 팔공공칠 번, 공일공 사일이공 팔천칠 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육이 삼칠삼 천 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